바로병원은 지난 10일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인천시립예술단 봉사단과 함께 희망과 나눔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콘서트는 한 번 수술받은 환자는 끝까지 책임진다는 바로병원의 무한 책임주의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바로병원이 2009년부터 개원 이래 매년 정기적으로 준비하는 홈커밍데이 행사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콘서트장에는 척추 관절 수술을 받은 입퇴원 환자들과 가족, 지역 주민 등 약 1,500명이 참석해 다채로운 공연을 즐겼습니다. 특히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은 이번 홈커밍데이 행사는 인천시립예술단 봉사단과 함께 클래식 공연, 무용극, 합창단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으로 색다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콘서트에서는 청산에 살리라, 경복궁 타령 등 합창단의 공연과 메기의 추억, 오 나의 태양 등 교향악단의 연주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바로병원은 수술 후에도 의료진이 환자를 찾아가 수술 결과와 건강 상태를 직접 확인하는 바로 건강도우미 서비스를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Mint TV 뉴스 백진아입니다.